<clears throat> 자, 2020년도 스포츠 지도사 실기 구술 부분에서 구술 규정 부분 영역에 이제 40점이 배정이 돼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한 게 이제 관연도 문제하고 많이 바뀌었죠. 그래서 이제 뭐 전에 작년이나 이런 경우에도 뭐 규정에서 40%, 뭐에서 40%, 뭐 태도에서 20%, 뭐 이런 식으로 평가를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지만, 실제적으로 시험이 이루어졌을 적에는 뭐 규정이나 이쪽에서 뭐 문제가 나오긴 했지만 정해진 문제를 벗어나지는 않았었어요. 근데 요번에는 대보협에서 아예 명확하게 어떤 규정, 어떤 규정, 어떤 규정에서 문제를 내겠다 이렇게 아주 명쾌하게 답을 올려놨거든요. 그래서 뭐 실기야 뭐 항상 이렇게 시행계획에서 딱 정해진 대로 시험 범위를 만들어 줬으니까 뭐 그거에 따라서 가면 됐는데, 구술 같은 경우는 그렇지가 않았었죠. 근데 2020년도 이번에는 어때요? 딱 정해져 버렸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 범위에서 문제가 집중적으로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교재에 나와 있는 부분은 어때요? 예, 그렇죠. 규정 빼고 나머지 영역은 거진 완벽하게 돼 있으니까 이제 규정에 대한 부분, 보디빌딩 뭐 협회의 규정에 대한 거 이런 것만 좀 보강해서 공부를 해주시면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일단 뭐 범위가 거기에 한정된 건 아니에요. 여기 정해놨다 해서 다른 곳에서 문제가 나오지 말라는 법은 없고요. 그리고 규정에서, 교재에서 이제 규정에 대해서 이제 다뤄지긴 했는데 좀 간략화하게 이렇게 한 경우가 있죠. 그리고 협회에서도 뭐 이렇게 딱 뭔 규정, 뭔 규정 이렇게 해갖고 공개를 안 했었어요. 근데 올해나 아니면은 작년이나 이렇게 보니까 이런 지금 규정에 들어가 있는 그런 것들을 공개를 해놨더라고요. 그러니까 어찌 보면 이걸 가지고 시험을 치르겠다 이런 의도가 들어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어쨌든 하나하나 문제들을 이제 제가 이걸 규정들을 미리 올려드렸잖아요. 그리고 이제 뭐 살펴보고, 그리고 시험에 나올 만한 문제들을 좀 추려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한번 해볼 건데요. 먼저 이제 선수위원회 규정이 있는데, 선수위원회 규정 같은 경우는 또 그 뒤에 쪽에 보면 경기력 향상위원회 규정 이렇게 돼 있죠. 근데 이게 선수위원회 규정으로 다 합쳐졌어요. 그래서 경기력 향상위원회 규정하고 선수자격 심의위원회 규정, 그리고 선수보호위원회 규정, 이런 세 가지가 그냥 선수위원회 규정 이렇게 해서 통합된 거예요. 그래서 경기력 향상위원회 규정을 따로 뭐 찾아보실 필요는 없고요.
자, 그래서 이 선수위원회 규정을 보게 되면 여기서는 어떤 저희 문제들이 나올 수 있나. 자, 1번. 자, 선수위원회 구성의 목적과 적용 범위에 대해서 말하시오. 자, 선수위원회가 이제 뭐 구성이 된 목적이라든지, 뭘 어떻게 적용을 할 건지, 뭐 이런 것들을 물어보는 거죠. 이거는 뭐, 이 정도는 알고 있어야겠죠. 그래서 알고 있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선수위원회가 뭔지 이런 거를 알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제가 넣어놨고요. 자, 답변으로 보게 되면 한번 읽어볼게요. 자, 선수위원회는 선수 자격을 심의하여 선수의 권익을 보호, 증진하여 건전한 운동 환경을 조성하고 선수의 페어플레이 정신 함양을 통해 존경받는 체육인상을 확립함으로써 올림픽 정신의 보급, 확산에 기여함을 목적으로 합니다. 자, 적용 범위는 대한보디빌딩협회 시도지부에 등록한 운동경기부의 선수 및 지도자, 학교 관련자, 관련 임직원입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어때요? 선수위원회가 어떤 건지 아시겠죠? 그렇죠? 뭐 선수의 권익이나 뭐 보호, 증진 이런 거를 위해서 존재하는 거고요. 뭐 선수, 지도자, 학교 관련자, 이렇게 관련 임직원 이렇게 포인트를 잡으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2번에 보게 되면 선수위원회의 기능에 대해서 말하시오 이렇게 돼 있죠. 선수위원회가 어떤 기능을 하느냐 이 얘기죠. 그렇죠. 그래서 큰 틀로 나누게 되면은 선수위원회는 이제 선수 자격 심의 이 부분하고, 그리고 또 선수의 권익 보호 요거하고 이렇게 두 가지로 분류해서 그 기능을 얘기해 볼 수 있는데요. 자, 먼저 선수 자격 심의와 관련해서는 선수의 페어플레이 정신 함양 및 올림픽 정신의 보급과 확산, 이런 기능을 하고요. 그리고 선수 등록 규정의 제정 및 개정에 관여를 하고요. 자, 그리고 등록 업무 및 선수 활동에 관한 제반 사항 및 조정을 하고요. 자, 선수 수급 및 육성에 관한 기본 계획을 수립합니다. 그리고 아마추어 자격 및 유권 해석을 하게 되고요. 규정 위반자 조치 등의 기능을 합니다. 자, 이런 부분은 선수위원회가 하는 부분 일을 하는 거에 대한 거를 얘기한다고 보시면 되죠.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은 자격 심의하고 관련이 된 부분이고요. 자, 선수의 권익을 보호하는 부분, 이런 부분하고 관련돼서는 선수 및 지도자 권익 보호와 증진 및 보급한다. 그리고 선수 권익 침해, 지도자 또는 가해 선수에 대한 조사 및 규제를 한다.
자, 그리고 권익 보호 및 증진을 위한 교육 및 홍보를 한다. 그리고 선수 권익 보호 및 신장을 위한 관련 기관과의 교류 증진 및 협력을 활성화한다. 자, 지도자 자질 함양을 위한 정책 개발 및 보급을 한다. 그리고 은퇴 선수 지원 사업 계획 및 운영 등의 기능을 합니다. 이렇게 대답을 해주면 되겠는데요. 자, 이 중에서 제가 모든 부분을 다 집어넣었어요. 그렇지만 이건 모든 걸 다 외울 수는 없겠죠. 뭐 다 외워주면 좋고요. 그래서 이제 이건 암기 부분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서 어떤 어떤 일들을 한다는 거 이거 얘기할 수 있는 만큼 이제 뭐 그런 기능들을 합니다라고 하면 크게 그거 가지고 많이 감점이 될 것 같지는 않고요. 어쨌든 뭐 선수위원회의 기능이 선수 자격 심의하고 관련돼 있고 뭐 권익보호와 관련돼 있고 이렇게 크게 구분을 해주고 거기에 이제 뭐 한 몇 가지 정도씩 이렇게 잘 얘기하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모든 기능을 저 규정에 나와 있는 모든 기능을 제가 집어넣어 놨어요. 자, 3번. 자, 선수위원회의 구성에 대해서 말하시오. 자, 구성이라는 건 뭐예요? 선수위원회가 어떻게 구조, 어떤 구성으로 이루어져 있는지 이거에 대한 거죠. 자, 그래서 위원장, 부위원장, 그리고 위원 이렇게 구성이 되게 돼 있고요. 자, 이 위원장 같은 경우는 회장이 지명을 하게 돼 있는 구조고요. 자, 그리고 부위원장 같은 경우는 이건 이제 선거에 의해서 뽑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뭐 전문 지식을 갖춘 그런 사람을 이제 회장이 위촉을 하게 되고요. 자, 이런 내용이 들어가 있고, 위원회는 효율적인 운영과 전문성을 제고하기 위해서 산하에 이제 소운영위원회를 둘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위원회 임기는 2년, 그리고 연임이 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보선된 위원회 임기는 보선 뭐예요? 그렇죠. 그래서 뭐 중간에 그만뒀다든지 이런 그런 위원이 있으면은 그런 위인을 대체해서 들어오는 위원은 이제 전임자의 이제 잔여 기간으로 이렇게 저거를 임기가 된다, 이런 거죠. 자, 4번에 보면은 선수위원회 규정 중에서 선수 등록 규정을 위반한 사실이 인정된 경우에 대한 징계 규정을 말하시오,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이 선수위원회는 이제 사실 뭐 어떤 잘못된 거에 대한 걸 찾아내서 뭐 징계하는 거, 이런 부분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뭐 이런 선수 등록 규정을 위반한 사실, 그리고 또 5번에 보게 되면은 이제 선수 권익 보호와 관련해서 이제 뭐 거의 사실이 인정된 거, 이렇게 분리가 돼 있거든요. 두 가지로 크게 보시면 되고, 그래서 요 이제 그 처벌이 달라요. 그래서 요 부분을 좀 알아두셔야 되지 않을까. 자, 그래서 선수 등록 규정을 위반한 사실이 인정된 경우, 선수 규정을 위반했을 경우 어떻게 이제 징계가 되느냐.
자, 선수 등록 규정을 위반한 선수는 최소 1년 이상 5년 이하의 선수 활동이 금지되고요. 자, 관련된 임직원의 경우는, 임직원이라면 이제 뭐 단장이나 감독이나 코치나 이런 경우죠. 최소 2년 그리고 5년 이하의 협회 관련 활동 자격이 정지되고요. 자격정지. 자, 학교 관련자, 그러니까 교장, 교사, 관련 교사겠죠. 코치 등의 경우는 이제 소속 기관장에게 징계 의뢰 및 신문상의 제한이 필요한 경우 대한체육회에 건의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자, 징계 해제 후 재위반한 경우에는 자격을 영구히 박탈합니다. 이거 중요하겠죠? 재위반. 그러니까 두 번 위반하게 되면 영구 자격 박탈. 요거는 체크해 놓고요. 자, 선수 등록 관리 시스템의 등록을 지연시켜 선수 활동에 지장을 초래한 관계자는 그 자격을 최소 1년 이상 3년 이하 또는 법제 및 상벌위원회에 회부하여 징계 조치합니다. 이렇게 대답해 주시면 되겠네요. 자, 뭐 이 숫자니까 좀 알아두셔도 될 것 같죠? <laughs> 조금 외우는 거 별로 안 좋아해서 저는. 자, 5번에 보면은 선수위원회 규정 중에서 선수 권익보호와 관련해서 위에 거는 이제 선수 등록 규정에 대한 건데, 요거는 이제 선수 권익 보호와 관련하여 신고 접수되거나 직권으로 조사한 사항에 대하여 그 사실이 인정될 경우에 대한 규정을 말하시오. 자, 이거는 뭐 짧게 얘기하면 뭐예요? 그렇죠. 선수 권익 보호와 관련된 규정 위반에 대해서 말하시오. 이렇게 되면은 같은 거죠. 요 부분은 제가 사실 선수 권익 부분이잖아요. 이게 시험에 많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집어넣어 놨거든요. 그래서 스포츠 권익위원회 그쪽인가요? 거기에 이제 성폭력이나 폭력, 그리고 요즘 부각이 많이 되고 있는 그런 적이잖아요. 그래서 최근 그런 징계 조치가 어떻게 돼 있는지 이거는 반드시 좀 알아두셨으면 해서 집어넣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뒤에 쪽에 보면은 폭력이나 성폭력에 관한 그런 부분, 구술 부분이 들어가 있어요. 근데 그 부분의 처벌에 대한 거 여기에 또 명기가 돼 있거든요. 약간 겹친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폭력 행위를 한 지도자의 경우는 어떤 처벌을 받느냐. 한 번 적발되면 5년 이상의 자격정지. 자, 두 번 적발되면 2차 적발, 두 번 적발되면 10년 이상의 자격정지하고, 를 병행해서 처벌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뭐 같이 한다는 거죠. 예, 병행해서. 자, 3차 적발이 되면 영구제명. 자, 3차는 영구제명. 자, 1차 5년, 2차 10년, 그 다음 3차 영구제명. 자, 쉽죠, 이거는. 자, 폭력 행위를 한 선수. 자, 지도자만 있는 게 아니라 선수도 있죠. 자, 1차 3년, 2차 5년, 그 다음에 3차 영구제명. 예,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성폭력 범죄, 성폭력이죠. 요거, 이제, 요 부분은 성폭력, 어쨌든 성폭력과 뭐 성추행 이런 게 있겠죠. 그래서 성폭력의 같은 경우는 이제 선수 또는 지도자의 경우 둘 다 해당이 된다는 얘기죠. 1차 적발 시에도 영구제명. 자, 성폭력 범죄 행위 이외의 성과 관련된 행위에 대해서 이거 뭐 성희롱이나 이런 걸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도자의 경우는 1차 5년, 그리고 2차 10년. 자, 위에 거하고 폭력 행위하고 뭐 똑같네요. 예, 그리고 3차 영구제명 이렇게 돼 있고요. 자, 선수의 경우도 뭐 마찬가지네요. 저기 위에하고 폭력하고 1차는 3년, 2차 5년 이상 자격정지, 그리고 이제 뭐 3차 영구제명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거기에 플러스해서 침해가 인정되나 그 내용이 극히 경미하거나 희박한 경우는 법제 상벌위원회에 이관하여 일반 징계에 준하여 처리케 할 수 있다. 아주 경미하다는 얘기겠죠. 명쾌하지 않고 뭐 이거는 죄라고 하긴 좀 그렇다. 그렇게 될 경우는 이제 뭐 법제 상벌위원회에다가 넘겨서 그래서 이제 뭐 적당한 처벌을 한다. 뭐 이렇게 돼 있는 거겠죠.